우측하는 건데 이게 저 이제 정, 정구지라고 옛날 그 선비들이 반찬이에요. 사주를 풍수에 접목하는 거는 아무런 거기에 큰 역할이나 큰 영향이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라 하는 거는 연월일시 그 한 사람이 태어나는 해와 그 달과 그 날과 그 시를 가지고 이제 사주라 그래. 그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거는 이제 운세를 보는 거지, 풍수하고는 큰 연관이 없어. 풍수는 뭐냐? 터 잡는 공부기 때문에 명당터, 명당터를 잡는데 그 집터가 좋아야 되지. 집터도 나쁜데 자기 생기하고 뭐 사주하고 맞다고 해가지고 그 집, 집에 그게 명당터가 아닌데 명당이 될 수가 없잖아. 그 조상 묘도 마찬가지로 명당이래야 되지 명당도 아닌데 자기 생년, 자손의 생년월일과 사주 같은 맞춰가지고 뭐, 뭐가 나온단 말이야. 영향력이 그건 아예 별개야. 그래서 사주팔자 가는데 이 사주팔자는 한날 한시에 태어난 사람이 수도 없이 많아, 이 세상에는. 그렇기 때문에 사주팔자가 운명을 좌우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. 운명을 좌우하는 거는 자기 노력이 벌써 오십 퍼센트 차지하는 거야. 노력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. 노력이 오십 퍼센트 차지하는데 거기에서 사주가 아주 좋아야 이십오 퍼센트밖에 자기 운명에 바탕이 안 돼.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그래서 다른 건데, 그러면 이제 사람마다 다 틀리는 것이, 어떤 사람은 같은 참 날 같은 시에 태어나는 사람이 농사 짓고 뭐 남의 참 월급 받고 종사하는 사람, 아니면 심지어 거리에 다니면서 걸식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대통령 하는 사람도 있어. 그러니까 그럼 같은 사주인데 그걸 가지고 역학을 풀었을 때는 똑같이 나와. 그, 그것은 어디 구분이 안 져. 똑같아. 그렇지만은 거기에서 왜 일치하지 못하느냐 하는 것이 바로 그 사람이 태어날 때에 아버지와 어머니의 건강 상태가 다르고 또 연령대도 다르단 말이야. 음식 먹는 것도, 그리고 그 음식에 따라서도 그 태아의 영향이 전부 다가 열 달 동안에 그러한 여러 가지의 다른 영향을 주는 것이 수도 없이 많아. 뭐 옛날에 우리 선조들도 그래서 자식이 귀한 집에는 태교를 지켜서 건강하고 훌륭한 자손을 낳기 위해 가지고 아주 극하게 맵고 달고 짜고 시고 하는 거 안 먹고, 또 침불칙하고 누울 때도 기울어진, 기울어지게 안 눕고 좌불변 앉아도 어디 가서 끝에, 예? 끝에 앉지를 않았다. 그만큼 이제 그 태아에도 부모의 잉태해서 열 달 동안에 거기에 행동과 모든 것에 따라서 영향을 다 받아. 일정하게 제대로 그 집이 없어서 거처가 옳지 않는 사람은 또 거기에 대한 영향도 엄청나게 큰 거야. 사주가 자기의 운명을 좌우한다 그는 것이 그거는 아니다 하는 원인이 바로 그거 다 있는 거야. 각각 다 다르니까. 인간이 완성될 시간이 열 달인데 어머니 양수 속에서 자라는 그 시간인데 그 시간 사이에 그 많은 변동과 변화와 관계가 다르기 때문에 사주가 모든 것을 좌우하는 것도 아니요, 한날 한시에 나도 각각 운이, 운명이 다 다른 것이 그 부모의 인대 다 달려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풍수에다가 접목한다 하는 자체가 그건 실수가 없는 거야. 왜냐? 사주는 한 사람이 태어날 때의 가정이고 그 사람이 생로병사로 어? 이 세상을 끝나면은 그 한 사람의 모든 이 사주 전체가 가지고 가버려. 그런데 이 풍수지리는 지금 역사적으로 내려오면서 아주 참 어, 대문중의 종갓집 같은 거는 아직도 오륙백 년도 거기에서 건장하게 잘 대대로 이어서 잘 자손들이 잘 되고 있고, 조상제 시조산소 묘도 그 좋은 명당에는 그건 천년이 돼도 그 자손들이 그렇게 번창해서 큰 인물이 나고 참 부자도 나고 해서 그렇게 잘 살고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자기 생년월일 이 사주하고 주택을 구하든지 공장을 짓든지 조상의 묘를 쓰든지 하는데 아예 비교도 하지 말고 거기에 접목을 하면 안 돼. 그러니까 풍수지리의 원리의 이 명당은 순간적으로 좋은 참 자리에 조상묘를 써보면 큰 인물이 바로 될 수가 있고 큰 부자도 바로 될 수가 있고, 그런 무궁무진한 음양에 좋아하거든. 사주도 음양인데 사주는 일 개인의 한 사람에 국한된 거고, 풍수지리는 천지운기 음양의 조화의 원리로서 운을 주고 명당에 발효가 나기 때문에 그거하고 갖다 비교한다 하는 거는 아예 말이 아니다. 여러 사람들이 사주에 따라서 풍수 이제 주택 뭐 이제 좌향 구조 내지는 여러 가지 인테리어까지 갖다가 결부시켜 얘기하는데, 풍수지리 명당하고는 큰 이제 그 차이가 있으니까 그에 비교를 하지 말고 내 강의를 잘 듣고 그걸 이행하면은 바로 복이 되고 운이 되니까 그렇게 하도록 해.
And I may fall right back down, but your love lifts me back to solid ground. Oh, I've come too far in this to raise my flag and call a